가을비가, 가을비가 보슬보슬 내립니다. 거리에는 낙엽이 뒹굴고 마음이 쓸쓸합니다. 한, 한 수절의 시가 떠오르는 계절입니다. 너무 아름다워요. 그런데 저는 이런 계절이 너무 센티멘탈 해가지고 좋아요. 낙엽은 뒹굴고 시몬 너는 아는가 낙엽 밟는 소리를, 그런 시가 떠오르는 계절입니다. 가을은 남성의 계절이라고 했죠. 봄은 여성의 계절이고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길목이 정말 우리들은 마음이 조금 외로워지죠. 많은 생각을 하게 되고 정말 나도 늙었구나, 많이 살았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 계절이죠. 저는 지금 어, 오늘 하모니카 수업이 있는데 제가 집에서 밥을 해왔습니다. 집밥을 먹으려고. 그런데 반찬을 몇 가지 사려고 또 반찬집에 가고 있어요. 그래서 또 어느 분이 맛있는 거 사오라고 해서 음, 비도 오고 입에 땡기는 음식이 뭐가 있을까 하고 반찬집을 가고 있답니다. 저는 교회에서 노방전도 하려고 일찍 갔다가 지금 조금 있으면 하모니카 수업이 있어서 제가 행복한 반찬집에 왔어요. 잠깐 나왔습니다. 무슨 반찬이 있나 한번 보고 몇 가지 사야 되겠죠? 아, 우산을 끄고 한번 봅시다. 무슨 반찬이 있나? 아하하. 안녕하세요. 아유, 많이 저기하네. 반찬이 많이 생겼네.
어서 오세요.
반찬 몇 가지가 뭐 얼마라고 하더만. <laughs> 어디, 어떤 거예요?
네 가지가 만 원. 거기 안에 동그란 놈이요.
어, 여기서? 이런 전 같은 거는?
돈가스 만 삼천팔백 원 사모님.
그렇구나.
이거 봐.
겉절이 배추.
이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겉절이 배추는 어떻게 팔아요? 김치는?
배추가 사모님, 저 겉절이가 원래 만 원짜리가 있는데 손님들이 사이즈를 크게 해달라고 해서 지금 만 오천 원이에요.
응. 응.
우리 김치가 맛있거든.
어.
그러니까 금방 드신다고.
다 이게, 이게 통마다 다 틀려?
아니, 통은 다 만 원이고 다른 건 다 만 원이고 겉절이 만 오천 원.
음, 음,
파김치는 이제 저기 만 오천 원.
음.
조금씩 틀려요.
총각김치가 만 원? 총각은?
네, 총각김치 만 원이에요.
음.
어, 예. 아니, 아니야. 세게 하는 거야? 이게 약한 불에 사면 안 돼.
이게 네 가지 만 원이구나.
눈에서 몸까지 카멜로. 토토토토토 남국민은 토탈 비타민 토비콘 골드를 먹습니다. 안국약품.
여기 있는 것들은 하나에 얼마씩 해요?
다 틀려요.
이런, 이런 저는
무게, 아, 그거는 만 원이에요. 녹두빈대떡이.
녹두, 그러니까. 지금 저기에서 녹두빈대떡이나 하나 사, 교회에서 먹으려고 하는데.
아, 그래서,
하모니카 팀.
아,
반찬은 내가 밥은 집에서 해, 해왔는데, 반찬.
네. 음, 사다 드시는 거다.
그러니까 내가
가져가실 때 비싼 것 같지만 사모님이 하신다고 생각해봐요. 비싸지 않아.
그 비가 와서
네.
뭐
대답은 해드리니까.
명품 세탁 확실히 처리되겠지? 네, 월드 클리닝이니까. 때는 쏙 빼고 안심은 덜하고.
꺼도 될 것 같은데.
옷이 살아있나? 응? 생활 속에 편리한 월드 클리닝. 가맹점 문의 일육사사
이것도 똑같아요? 얼마요? 이런 거는?
틀려요. 무게 달아야 돼요, 걔네들.
칠공공팔. 가게 오픈 준비 잘 돼가?
기름기가 좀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지금 날씨가 이래서.
날씨가. 응, 전이 맛있을 때.
그래서 어떤 거 사는 게 좋겠어요?
빈대떡 사세요.
이거?
응, 녹두 빈대떡. 어, 사모님 맛있어.
이것도 그래? 이것도 만 원이야?
어느 거요?
이거? 고추 넣은 거.
알러지는
고추 넣은 거. 또 고추.
어느 거 이거?
음, 여러 명 먹으려고, 열 명.
아, 열 명 드시면 좀 많이 가져가셔야지.
아니, 그거 하나에다가 저기, 저기 열무김치 하나 살까 싶어서.
예? 얘 너무 양이 적지 않아요?
그게 나, 이게 나.
알러지는 지르텍.
아니, 여러 명이 드시려면 이걸 가져가셔야지.
응? 그게 양이 많아?
한 명씩, 열 명이서 한 접씩 드셔야지 반 잘라갖고.
그 잘라주세요.
어.
그러니까.
렌지에다 돌리셔야 될 거 아닌가?
한번 돌려주면 안 돼?
없어.
여섯 시쯤 먹어야 돼.
다 받는 제로페이로 놓치는 손님 없이 제대로 받자.
우리 렌지가 없어요.
나는 김치 한 오천 원치 살려겠더니.
어, 우리는 오천 원어치 없어. 그리고 요즘 배추가 비싸.
그러니까. 음, 음.
배추가 한, 한 포기에 팔천 원.
당신의 영웅은 누구입니까?
그래.
광주 남구에서 이현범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김장하려고 했더니 세상에 배추가 그렇게 비싼지 몰랐어요.
삼십만 원 상당의 상품 보내드리고요. 일 등급 한우 등심 천 그램 받게 되는 주간 베스트 후보, 그리고 이백만 원 상당의 안마의자 받으실 월간 베스트 후보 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선희 씨, 문천식 씨.
내가 저기 뭐지? 시래기하고 멸치는 했거든? 집에서.
아,
응? 그거하고 이거하고 이거 하나 살까 싶은데.
알타리 맛있어요. 그렇게 가져가시면.
그리고 쌈장 샀으니까 배추 하나 사가지고 가려고.
음.
괜찮겠죠?
여기 간판도 안 키우시네.
우리 집 유명해서 안 켜도 돼요, 언니.
에. <laughs>
우리 장사 잘 돼서.
안 켜도 돼?
네, 안 켜도 돼요.
네. 아우, 맛있겠다.
어머 어머. 카드를 안 갖고 왔네? 어머. 어디 카드가 빠졌나 봐. 미쳤어 미쳐.
현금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미칠 수가. 잠깐 이거 들면서.
가격이 반찬을 사가지고 옵니다. 그런데 너무 멋지죠? 너무 멋져. 세상에 기름 냄새 맡을 수 있는, 응? 녹두 빈대떡을 사려고 했더니 만 원인 줄 알았더니 열멍이 먹어야 되니까 양이 좀 많아야 되겠다 했더니 아니, 이 아줌마가 바가지를 씌웠어요. 만 원 상당해서 사려고 했는데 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산이 빗났어요. 빗나, 빗나갔어요. 그래서 절약해서 산다고 샀는데도 삼만 원어치 샀습니다. 귤도 사고 쌈, 쌈 배추도 사고. 비는 오는데 아이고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아이고 총무일을 맡았더니 이렇게 개고생을 합니다. 지금 비 오는 날. 아, 무겁습니다. 낭만에 젖어서 갈 때는 좋았지만 무거운 짐을 싣고 오다 보니까 아이고 머리는 아침에 드라이해서 예쁘게 하고 왔는데 이제 머리도 쥐새끼가 됐습니다. 교회에 다 와갑니다. 이제 교회 구역장 공부를 다섯 시에 하고 또 하모니카 수업을 여섯 시에 합니다. 그래서 미리 시장을 보고 서초동에 있는 교회입니다. 교회가 아름다워요. 우리 교회도 아주 크고 아주 크고 아주 은혜로운 교회입니다. 음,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바이바이. 음, 보시구나. 다, 다 끝났어요?
네?
다 끝났어요?
네.